일 년 전 미국은 한국 반도체 기업들을 길들이기 바빴습니다. 관세라는 채찍과 보조금이라는 당근을 흔들며 압박했죠. 기술을 내놓으라, 중국과 거리를 두라. 한국은 그저 압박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먼이 한국에 왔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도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무릎 꿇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파트너십이 절실하다면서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 년 사이 미국의 태도가 백팔십 도 돌변한 이유. 그 중심에는 딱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GPU 없이도 된다. 중국이 던진 이 한 문장이 세상을 뒤집어놨습니다. 미국은 처음엔 비웃었습니다. 중국이 십 년은 더 걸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중국은 해냈습니다. 그것도 단 일 년 만이에요. GPU 없는 에이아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게임의 룰을 만들어버렸죠. 엔비디아 주가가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AI 제국의 왕좌가 흔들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가장 두려워하는 나라가 중국이 아닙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왜냐고요? 에이아이의 두뇌가 엔비디아라면 심장은 한국이거든요. SK하이닉스 없이는 지피유가 단 일 초도 못 버팁니다. 삼성전자 없이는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세 폭탄을 못 이깁니다. 미국이 깨달았습니다. 에이아이의 왕관은 칩을 가진 자가 아니라 에이치비엠과 지에이에이를 가진 자의 머리 위에 씌워진다는 걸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한국을 찾아온 겁니다. 과거엔 한국이 미국 기술을 배웠지만 이젠 미국이 한국 기술을 구걸하러 옵니다. 세상이 완전히 뒤집힌 거죠. GPU 없는 AI 시대, 그 위기 속에서 한국이 유일한 해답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파트 주제 세 가지 이유, 미국이 한국을 찾을 수밖에 없었던 진실. 첫 번째 이유부터 말씀드리죠. 중국의 딥시크 쇼크입니다. 모든 게 이 녀석 때문에 시작됐거든요. 지금까지 에이아이는 뭐였습니까? 엔비디아 GPU 수만 개를 때려 박아야 하는 돈 먹는 하마였습니다. 한번 AI 모델 돌리려면 전기세만 수십억 원이 나왔죠. 그런데 중국이 딥시크라는 걸 들고 나왔습니다. GPU 없이도 대형 언어 모델을 돌려버렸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수만 개 지피유로 해야 하는 걸 메모리 효율만으로 해냈다고요? 미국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실리콘밸리가 패닉에 빠졌죠. 중국은 십 년은 걸릴 거라던 미국의 예상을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기술 독립을 일 년 만에 달성해버린 겁니다. 미국의 GPU 독점 생태계가 뿌리째 흔들렸어요. 엔비디아 주가는 하루 만에 오천팔백구십억 달러 증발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팔백조 원이 날아간 거죠. 에이아이의 왕좌에 앉았던 엔비디아 제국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은 긴급 회의를 열었고 실리콘밸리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중국이 규칙을 바꿔버렸거든요. 그럼 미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살길을 찾아야죠. 그래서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갑니다. 한국입니다. 중국의 역습에 당황한 미국이 살아남으려고 돌아본 곳, 거기엔 딱 한 나라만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죠. 왜냐고요? AI 모델이 아무리 발전해도 하드웨어 없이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 하드웨어의 핵심, 그게 바로 한국 기술이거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부터 봅시다. 에이치비엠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아이 지피유의 연료입니다. 이거 없으면 지피유가 제 성능을 못 냅니다. 그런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시장을 팔십 퍼센트 장악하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아무리 좋은 GPU 만들어도 에스케이하이닉스 HBM 없으면 헛짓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지배력인지 아십니까? 세계 AI 산업의 목줄을 한국이 쥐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삼 나노 GAA 공정 들어보셨죠? 전력 효율을 사십 퍼센트 개선한 이 기술을 세계에서 유일하게 상용화한 곳이 삼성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골칫거리가 뭔지 아십니까? 전기세입니다. 한 달에 수백억 원씩 나가는 전기세 때문에 AI 기업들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삼성의 삼 나노 지에이에이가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전력을 사십 퍼센트 줄이면서도 성능은 더 좋아지거든요. 이건 AI 산업의 생존 문제입니다. 미국은 깨달았습니다. 에이아이의 심장 에이치비엠과 두뇌 GAA, 이 두 가지 핵심 기술을 한국이 백 퍼센트 독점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중국을 견제하려면 한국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과거에 압박했던 그 한국과 다시 손을 잡는 것 말고는 선택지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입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먼이 삼성전자에 제안했습니다. 백조 원 규모의 차세대 AI 슈퍼컴퓨터 프로젝트에 함께하자고요. 한국 반도체를 핵심축으로 삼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과거에는 어땠습니까? 한국 기업들이 미국 기술 얻으려고 줄 섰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역전됐어요. 미국 거대 기업들이 한국 에이치비엠과 삼 나노 생산 라인 확보하려고 줄 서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반전 아닙니까? 중국의 기술 급부상이 역설적으로 한국 반도체의 대체 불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가 단순한 부품 제조사를 넘어섰습니다. 글로벌 AI 패권의 향방을 결정짓는 킹메이커가 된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 그냥 반도체 잘 만들어서 미국이 찾아왔구나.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도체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한국이 핵심 플레이어가 된 이야기입니다. 세계 패권의 중심에 한국이 서게 된 역사적 순간이에요. 한쪽은 GPU 없는 에이아이로 규칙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쪽은 그 위기를 막기 위해 한국 반도체의 운명을 걸었습니다. 결국 세계 에이아이의 명운이 삼성과 에스케이의 손끝에서 결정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불과 육십 년 전 한국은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던 나라였죠. 외국 기술을 베끼기 바빴습니다. 선진국의 하청 공장 역할이나 하던 나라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미국이 무릎 꿇고 찾아옵니다. 세계가 한국 기술 없이는 에이아이도 못 돌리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기적입니다. 과거엔 한국이 기술을 배웠지만 이젠 세계가 한국 기술을 배우러 옵니다. 과거엔 한국이 부품을 납품했지만 이젠 한국이 핵심 기술을 쥐고 협상 테이블에 앉습니다. 이게 얼마나 극적인 반전입니까? 그런데 여기서 진짜 아이러니가 나옵니다. 딥시크가 불붙인 기술 전쟁이 오히려 K-반도체 르네상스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중국이 GPU 독점을 깨려고 했던 시도가 역설적으로 한국 반도체의 가치를 더 높였습니다. 미국이 중국 견제하려고 한국을 다시 찾으면서 한국의 협상력은 하늘을 뚫었거든요. 과거엔 미국이 한국을 압박했습니다. 기술 내놓으라, 중국과 거래하지 마라. 한국은 그저 따라가기 바빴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미국이 한국 눈치를 봅니다. 중국도 한국 기술이 필요합니다. 세계 양대 강국이 한국을 놓고 경쟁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건 단순한 산업 뉴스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왜 기술 강국인지를 증명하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하청이던 나라에서 세계가 먼저 손 내미는 나라로 올라섰습니다. 그 중심에는 땀으로 만들어진 기술이 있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엔지니어들이 있었습니다. 밤낮 없이 연구실에서 살다시피 한 연구원들이 있었죠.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력이 지금 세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클린룸에서 하얀 방진복 입고 일하는 엔지니어들, 에스케이하이닉스 연구소에서 밤샘 실험하는 연구원들, 이분들이 만든 기술이 지금 미국을 무릎 꿇렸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GPU 없는 AI 시대, 세상은 한국의 기술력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미중 기술 전쟁의 승부처, 거기에 한국이 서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단순한 산업 뉴스로 들리셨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왜 기술 강국 대한민국인지를 증명하는 이야기입니다. 폐허에서 시작한 나라가 세계의 중심에 서게 된 감동의 드라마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백 달러도 안 됐습니다. 아프리카 최빈국보다 가난했죠. 기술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외국 물건 조립이나 하던 나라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세계 일 위 HBM 기술을 가졌습니다. 세계 유일 삼 나노 GAA 공정을 상용화했습니다. 미국이 찾아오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하청이던 나라에서 이젠 세계가 먼저 손 내미는 나라로 올라섰습니다. 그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있었습니다. 밤낮 없이 일한 엔지니어들의 땀이 있었습니다. 세계 최고가 되겠다는 집념이 있었죠. 삼성 반도체 클린룸에서 일하는 엔지니어들을 보십시오. 먼지 하나 없는 환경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방진복으로 감싸고 일합니다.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갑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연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백 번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수천 번 실험을 반복합니다. 그렇게 만들어낸 기술이 지금 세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GPU 없는 AI 시대가 왔습니다. 중국이 규칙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결국 세상은 한국의 기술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HBM 없이는 에이아이가 못 돌아갑니다. GAA 없이는 전기세 폭탄을 못 이깁니다. 한국 기술 없이는 미래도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한국 반도체의 골든타임입니다. 우리가 만든 기술이 세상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세계를 따라갔지만 이제는 세계가 우리를 따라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배웠지만 이제는 우리가 가르칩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 강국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육십 년 전 폐허에서 시작해서 지금 세계의 중심에 섰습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더 놀라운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한국 기술이 세계를 이끌어갈 겁니다. 우리의 엔지니어들이 만드는 기술이 인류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그 역사적 순간을 우리가 함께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으십니까? 이 감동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감동과 희망을 드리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